전복이 아니고 굴이거든.
네가
그럼 내 생일인데 그럼 당연히 내가 미역국 끓여가 먹지. 그럼 어떡해. 신랑이 안 끓여주는데 내라도 끓여가 먹어야지.
아, 생신이었어요?
멍게가 내 맛이.
좀 미안한 건 없나?
어?
미안하진 않나 마누라한테.
미안하다. 미안해요. 그 생일 축하한대.
아이고 맨날 말로만.
내년에 내가 꼭 챙기 달력에다가 막 매직으로 이따만 표시해가지고 내가.
민망한 남편의 서비스.
아이고 장난하지 말고.
아유, 힘줘서 닦으시네.
갔다 갔다. 하나 쉬고 나올게.
조금 미안한 모양입니다.
장사 잘했죠. 솔직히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비빔당면 이거 하면서 내가 느낀 데 신랑보다도 오히려 내가 여기에 더 애착이 가고 믿음이 가요. 솔직히 나는 우리 남편한테도 그래요. 당신보다는 내가 내 인생의 반려자는 <laughs> 비빔당면이다.
어머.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얼마나 갑니까? 내만 열심히 하면 손님들이 알아주고 또 그 덕에 자식들 공부시키고 또 우리가 빚 갚고 이렇게 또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한테는 희망이고 진짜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그래서 이게 완전 비빔당면은 내한테 인생의 동반자. <laughs>
저 동반자는
에이. <laughs> 우리 신랑은 그냥 에이.
다 듣고 있거든.
<laughs>
삐치셨는데? <laughs>
이때
어디가?
잠깐 밖에.
아우 참말로 많이 가네.
남편이 하루도 빼먹지 않고 간다는 라이브 카페인데요. 사실 남편은 아내 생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어머.
우리 성자가 잘 살긴 잘 살았나 봐요. 우리 상인들이 이웃들이 떡집에서 떡도 갖다 주고 축하한다고, 또 과일집에서 또 과일도 갖다 주고, 튀김집에서 튀김도 갖다 주고, 호빠집에서 고기 수육도 갖다 주고.
아, 이렇게 다요?
이웃 상인들의 도움으로 아내의 생일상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이렇게 준비해보긴 참 진짜 29년 만에 처음이다. 그러니까 우리 성자가 오늘 막 부족한 내지만도 뭐 하여튼 행복하게 감사 잘 받아주면 좋겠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지만
백보도. 아.
오늘은 오롯이 아내만을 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아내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인데요.
성자씨 생일이라서 밥 먹으러 가요.
아, 친구분들이랑 밥 먹으러 가시는 줄 알고.
케이크 누가 샀어?
남편과 미리 말을 맞춘 상인들 덕에 무사히 라이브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뭔데?
남편이 차린 생일상인지 모르시는 거죠?
우와.
아내가 깜짝 놀란 모양인데요.
아니 옆에 먹을 게 많은데 내리 왜 앉아? 여기 앉으래?
오늘 생일이야.
드디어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다이소! 다 같이 파트 보이소!
갈매기 울어대 사막차창에 바람대로 맡기며 살아왔다. 사랑은 연락선에 실어보내고 미련은 우두가에 묻어버렸다. 우리의 목숨 걸고 살아온 세월, 부산이 나의 고향 부산 사나이. 소주 한잔 소주 한잔 앞에 놓고 당신을 달래볼 때 떠나간 연락처 마음씨 좋은 자갈치 아줌매. 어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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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소 사이소 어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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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치 아줌매가 나를 울리네. 어이소 어이소 사이소 자갈치로 퍼뜨고 있어.
아내 얼굴에 활짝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 눈처럼 맑은 나만의 성자씨. 우리 성자 지난주에 참말로 29년 동안 내하고 살면서 고생 많이 했다. 자식 키우랴, 어머니 모시랴, 이 못난 서방신기 챙기랴, 참말로 고생 많이 했대. 그래도 내가 오늘 한번 너무 후회스럽더라 해서 내 나름대로 29년 만에 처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다. 아버지가 생각하고 내 사랑을 다시 한번 받아주라. 이건 네 화장품 하나 사왔다 이쁘게라고.
고마워.
요건 내가 직접 꽂았대. 성자씨 사랑해.
그동안 못했던 건 그냥 여기서 다 하시네.
남편의 고백에 분위기는 더욱 후끈해졌습니다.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아무도 안 하보자. 아이고, 축하한데.
고마운 아내를 위해 정성껏 준비한 첫 생일 파티. 남편의 진심이 잘 전해졌겠죠?
서성자 고맙대.
꽃꽂이도 직접 하시고.
당신의 재기가.
자그마치 21년 동안 빚 갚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그 눈물을 흘리시던 두 분 보면서 마음이 찐하다가 그 생일 파티 하면서 활짝 웃으시는 모습 보니까 시간은 허투루 흘러가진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니, 부산 부평 깡통시장의 비빔당면이 워낙에 유명해서 많이들 찾아가시지만요.
네.
아까 하도 이름을 부르셔서 성자 씨의 인생의 반려자라는 그 비빔당면이어서 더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재기 씨가 부르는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서빙해 주시는 <laughs> 모습 보러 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는 생각해봤습니다.
예.
두 분 그간 고생 많으셨으니까 아까 말하신 것처럼 사진도 못 찍고 여행도 아이들하고 못 가보셔서 아쉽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조금은 여유를 누리시면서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합니다.
네.